친구들 안녕! 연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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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두. 오늘은 연두랑 알티하는 날. 오늘은 팔월 삼십일 화요일. 예수님이랑 나랑 백삼십칠 페이지를 펼쳐주세요. 모두 펼쳤나요? 오늘의 알티 제목을 연두를 따라 씩씩하게 읽어보아요. 새 이름을 주셨어요. 잘했어요. 그럼 오늘의 말씀을 들어보아요. 말씀 속으로 쏙쏙.
이제 더 이상 네 이름이 아브람이라 불리지 않을 것이다. 네 이름은 아브라함이라 불릴 것이다. 내가 너를 많은 나라들의 조상으로 삼았기 때문이다. 창세기 십칠 장 오 절 말씀. 아멘.
아브람이 나이가 들어 구십구 세 할아버지가 되었어요. 아브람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. 너는 온 마음을 다해 나를 따르렴, 순종하렴. 그리고 아브라함이라는 새 이름을 주셨어요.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이 되었어요. 아브라함은 여러 민족의 아버지란 뜻이에요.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고 아브라함을 통해 나라들을 세우시며 아브라함과 그 자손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고 약속하셨지요. 아브라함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자녀예요. 우리 친구들도 아브라함처럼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따라서 하나님께 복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해요. 자, 이제 오늘의 알티 말씀을 쏙쏙 말씀 퀴즈를 풀어봅시다. 첫 번째 문제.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새 이름을 주셨어요. 그 이름은 무엇인가요?
정답은 아브라함이에요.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거라며 아브라함이라는 새 이름을 주셨지요. 두 번째 문제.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새 이름을 주셨을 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몇 세였나요? 정답은 구십구 세예요. 모두 정답을 맞추었나요? 잘했어요. 그럼 이제 기도로 오늘의 알티를 마칠게요. 두 손을 모은다. 두 눈을 감는다.
하나님, 하나님의 자녀답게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따르겠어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친구들, 오늘 알티도 즐겁게 했나요? 오늘 하루 알티 말씀을 기억하면서 온 맘 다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기뻐하는 미디키즈 친구들 되기로 해요. 그럼 우리 목요일 알티로 만나요. 안녕!